자, 주봉입니다. 주봉 역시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추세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 유월 첫째 주가 좀 벌써 흘러가는데 여러분들은 좀 수익 좀 많이 챙기셨을까요? 제 영상을 통해서 어, 추천주 매수했더라면 수익을 좀 챙겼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한 내용으로 추천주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천주 힌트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 분기 영업이익이 칠백십육억을 기록하면서 주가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증권가도 어, 목표가를 리포트를 다 높게 죄다 상향 조정을 하면서 주가가 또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투심이 개선돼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회전기라든지 전자제품, 그리고 재활용 이런 걸 엠오유를 좀 체결한 소식이 있어서 또 주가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자, 먼저 추천주를 오픈하기 전에 본격적으로 종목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그 전에 종목 상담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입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입니다. 일봉입니다. 사월 달에 어, 사월 십일 날 구만 이천 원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쭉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어, 왼-, 오른쪽을 보면은 어제자 기사입니다. 공매도를 좀 주의하세요 라는 그런 내용과 실적 대비해서 기업 가치가 너무 높다, 시총도 높게 지금 형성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하방 압력을 받고 있고, 그리고 다만 배터리 아저씨가 빠져나가면서 주가가 실망 매물이 출회되면서 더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하방 압력을 받더라도 이렇게 반등을 한 번씩 보입니다. 빠지면서 반등, 또 빠지면서 반등, 또 빠지면서 횡보하다가 추가 하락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건 역시 반등 구간만 잘 노려서 비중을 확 실어서 추가 매수를 한다면은 이건 역시 빠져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 타점이 알고 싶다, 이 종목 빠져나오고 싶어요 이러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세세하게 타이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전에 나갔던 추천주 상승 흐름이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삼십일일 날 수요일 날 마음 에이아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자, 챗봇 관련주고 일주일도 안 걸렸어요. 다섯 시 삼십오 분에 추천이 나가서 이건 역시 칠 퍼센트 정도 오름세를 보여서 일주일도 걸리지 않은 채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어, 이건 역시 매수가랑 매도가를 알고 계신 분들은 플러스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맛봤을 것이고, 영상만 보고 그냥 눈으로만 확인해 보신 분들은 대응을 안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믿고 사야지만 수익이 나고 매수가랑 매도가를 알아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에코프로부터 시작해서 어, 핀텔과 에스피지까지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칠 퍼센트, 칠 퍼센트, 십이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전혀 작은 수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서 수익으로 이끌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해서 이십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수익 본다면은 아무 말 안 하죠. 근데 혼자 해서 좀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연락 주셔서 어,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 날도 에스피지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로봇 관련주고요. 이건 역시 다섯 시 이십 분에 어, 종목을 제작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거 오늘 튀었어요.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어, 주가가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십 퍼센트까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어, 이것도 매수가랑 매도가 모르시는 분들은 짧게 뭐 플러스 이 퍼센트나 플러스 삼 퍼센트로 수익 실현을 했을 것이고, 눈으로만 일단 가는지 안 가는지 확인해 봐야겠다 그러신 분들은 눈으로만 보고 아, 아쉽다, 배 아프다 라고 좀 느꼈을 것 같아요. 어, 매수가랑 매도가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이기 때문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돈 받으면 당연히 고민해 볼 만한데 돈 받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연락 부담 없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현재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한 정보를 좋은 종목도 지속적으로 들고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제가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들에게 서포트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보유 종목 상담이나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 아직 늦지 않았어요. 빠르게 연락 주셔서, 어, 좋은 정보 다음 주라도 플러스로 좀 전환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마이너스였다면은 플러스로 연락 주셔서 전환하세요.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어, 유월 이일 금요일 추천주는 세아베스틸 지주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공공일사삼공입니다. 철강 금속주고요. 이건 역시 먼저 모멘텀이나 기술적 분석 알아보기 전에, 어, 이번 주 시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랑 코스닥입니다. 지금 이번 주 한 주 동안 부채한도 협상 기대감 때문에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하원도 전체 회의에서 좀 통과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였고, 상원도 오늘 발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원까지 통과가 되고 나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어, 서명만 하게 되면은 통과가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코스피는 플러스 일 점 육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코스닥도 플러스 이 점 구육, 종가는 플러스 이 점 구사 퍼센트까지 N자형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더불어서 유월 달에, 어, 기준금리 인상 에프오엠씨가 앞두고 있는데 그것 역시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전망을 내비치고 있어서, 어, 추가적으로 상승세를 좀 확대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테마별입니다. 자, 왼쪽은 오전자 테마고요. 오른쪽은 오후자 테마입니다. 자, 오전부터 비트코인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고 태양광도 강세를 보였고 에너지 쪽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풍력이나 원전도 올랐죠. 아무래도 부채 한도가 협상이 되면 이천십일 년도에도 에너지 쪽이 강세를 보인 적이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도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어서 협상이 되면은 비트코인도 좀 오를 것이다라는 그런 쪽에 베팅을 좀 많이 해서 매수세가 강하게 몰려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수화학, 이수화학이라든지 이수스페셜이 거래가 재개가 되면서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죠. 이수스페셜은 오늘 팔 퍼센트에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차전지 소재나 부품, 그리고 전기차, 그리고 이차전지 장비 이쪽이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전고체도 한농화성도 오름세를 보였죠. 그리고 전기차 부품도, 어, 지금 아시아 지수에서는 중국하고 홍콩도, 어, 덩달아서 전기차 쪽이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판매량이 좀 증가가 되고 있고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부품이라든지 또 매출이 상승세가 좀 기대가 된다라는 그러한 이유로 전기차 부품이나 자동차 부품도 오름세를 보였고요. 화장품은 일 분기 코스메카가 한 이천 퍼센트를 달성을 해서 이 분기 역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화장품 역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어, 오후장에도 똑같이 오름세를 보였고, 오후장에는 다만, 어, 전기차 부품만 오르는 게 아니라 리튬까지, 하얀석으로 불리고 있는 리튬까지 오름세를 같이 덩달아서 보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모멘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대차 증권이나 혹은 키움증권, 어, 하이투자증권은 목표가를 세아베스틸 지주를 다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이만 이천 원, 이만 구천 원, 이만 칠천 원이었는데 지금 삼만 삼천 원, 삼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원까지 오름세를 상향 조정을 했고요. 이게 가격으로 확, 확인해 본다면 오십 퍼센트가 앞으로 더 올라야 되고 이십 퍼센트가 앞으로 더 올라야 되고 한 사 퍼센트 정도가 앞으로 더 올라야 되는 수치입니다. 어, 지속적으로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향 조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대차증권은 자회사 세아베스틸이랑 세아창원 실적이 증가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을 내비치고 있고, 그리고 연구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아베스틸은, 어, 일 분기에 대부분 세아특수강 제품 가격 인상을 하면서, 어, 그러면서 마진이 좀 많이 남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니켈 가격도 상승을 좀 반영해서, 어, 스테인리스 제품 가격이 인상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매출 마진이 좀 많이 남을 것이다. 그러므로 실적도 양호한 실적을 지속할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이고요. 그리고 키움증권 연구원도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종영 연구원입니다.
자, 자회사의 생산 정상화 그리고 제품 가격 인상, 얘도 똑같죠. 제품 가격이 인상되면서 수익성이 좀 개선이 될 것이다. 이익도 많이 남을 것이다. 그러면서 체력도 좀 회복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일 분기 실적과 최근 업황을 좀 고려해 보면은 어, 영업이익이라든지 영업이익 전망치가 기존 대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향한다라는 그렇게 코멘트를 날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떤 모멘텀이 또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오월 십이일 금요일 날 어, 엠오유를 좀 체결을 했습니다. 폐전기라든지 전자제품 회수 그리고 재활용을 위한 협력 체계를 좀 구축한다라고 이렇게, 어, 엠오유를 체결을 했고요. 그러면서 세아, 어, 박성준 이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 지주사 출범에 좀 맞춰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이에스지 전담 조직을 확대하는 그런 방향으로 좀 운영하고 있고, 그린 이노베이션 성공적으로 실행을 하고 있어서 다양한 분야에서도 전략적인 과제들을 좀 추진하고 있다. 친환경 공정 및 저탄소 에너지 그런 거를 조달을 하면서 탄소 중립 및 자원 순환까지 그린 스틸 공급 확대를 하면서 생태계를 좀 구축하는 데 좀 기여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코멘트를 날렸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봉입니다. 세아베스틸 저점이 지금 이월 달에 만 오천 원을 형성하고 나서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흐름을 보이고 나서 이만 칠천 원까지 찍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추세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어, 파동을 그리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오실레이터도 양봉으로 좀 전환한 상태고, 양봉을 보일 때는 이렇게 주가가 오름세를 대부분 띄죠. 거래량은 아직 안 터진 상황입니다. 자, 이것도 타점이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고 싶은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가 아닌 이상은 몰빵하기보다는 분할 매수로 접근해야 수익 날 확률이 어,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수익 실현까지 그 전략까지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함께 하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여러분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연락 주시고요. 자, 주봉입니다. 주봉 역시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추세죠. 자, 지금까지 저는 에코프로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유튜브에 추천주로 내드리고 있고, 문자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히든 종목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마감받고 있기 때문에 히든 종목이 뭐냐, 크게 갈 종목, 단기간에 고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딱 삼십 명만 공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소수 인원으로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뭐 부담 갖지 마세요. 돈 받는 거라면은 당연히 어, 돈 받는 거니까 좀 고려해 볼 만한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어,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 주시고요. 이 이벤트 참여해서 여러분들도 유월달 수익률 극대화 시켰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 세아베스틸이었고요. 어, 저는 주식